안녕하십니까. 아이큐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코인대학교입니다. 일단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제가 최소 박스를 쳐야 된다라고 그랬고, 그다음에 이 지지선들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이탈이 나오고 연 이틀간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이후에 전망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거 상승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의미가 왜 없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 어 그냥 이 낙폭과대에 대한 그냥 기술적 반등이거든요. 여기서 단지 이제 좀 약했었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나오고 있는 거고, 예, 그런 건데, 일단은 여기 지지선 좀 이렇게 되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일단 이 저점이 육 점 오 원이었잖아요. 저점이 여기 보시면은 육 점 오 원이었는데, 이 육 점 오 원 저점이 가지는 의미가 여기 상승 나오기 직전에 이 지지선 있잖아요. 여기가 육 점 사 원이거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육 점 사칠 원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큐코인 같은 경우는 이 여기 저점 육 점 오사 원 여기가 이탈 안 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기 저점이니까. 얘네가 이제 그 이런 상승들 나오기 직전에 이제 제가 세력 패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비트코인에서도 어느 정도 좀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잘 맞다라고 제가 판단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러 왔다라고 했잖아요. 일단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제가 세력 패턴이라던가 봤을 때 얘네가 올라가기 직전에 올라가기 직전에 더 이상 저점 이탈 안 했거든요. 올라가기 직전에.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번 저점 찍은 다음에 한번 저점 찍고 그 뒤로 저점을 이탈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때도 그랬고 그 다음에 그 뒤에도 그랬어요. 그 뒤에도. 그 뒤에도 얘네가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저점을 한번 찍고 그 전까지는 저점이 계속 낮아졌거든요. 그 전까지는 저점이 계속 낮아졌어요. 근데 그 이후로 얘네가 내려갔을 때 저점을 더 이상 안 깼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지지선 이제 더 이상 안 깨져야 돼요. 이제는. 예, 여기가 마지노선이고 여기가 깨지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 이 직전의 저점 라인이죠. 여기까지 봐야 돼요. 예, 오 원까지 봐야 돼요. 오 원. 오 원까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탈 더 이상 안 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 비트코인 있잖아요. 비트코인이 제가 만약에 비트코인 세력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거 갖고는 거래량이 안 나왔거든요. 이런 거래량 있잖아요. 개미가 털릴 때 거래량. 저는 이 정도 하락폭 갖고는요. 이 하락폭 갖고는 저는 개미가 안 털릴 걸로 봐요. 거래량도 안 나왔고 여기서. 그러니까 얘네가 비트코인 바닥 만들어줬을 때 이런 그 장대 음봉 나왔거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짜리 장대 음봉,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짜리 장대 음봉, 총 합쳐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짜리 장대 음봉이 이틀 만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이 여기서 바닥 만들어줄 때 좀 그게 나와줘야 개미가 털릴 걸로 봐요. 지금 이거 갖고는 개미가 버틸만 하거든요. 세력들은 절대 개미가 수익 보는 꼴 못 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대다수 개미한테 수익을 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정도는 털어야, 이 정도는 털어야 여기서 들어온 개미가 털릴 걸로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소 사만 사천 달러까지는 내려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비트코인. 그런 면으로 놓고 봤을 때 아이큐가 바닥 만들어주는 이 라인 때 여기가 바닥으로 만들어질 거면은 어느 정도 상승률이 좀 한 최소 십일 원대까지는 나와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이제 비트코인이 좀 빠질 때 그때 이제 좀 같이 내려가더라도 이 라인을 안 깰 수 있는 그런 여유 폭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저보고 이것만 놓고 판단하라고 하면은 여기서 바닥이 만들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것만 놓고 저보고 판단하라고 하면은. 근데 여기서 막 십일 원까지 올라간다거나 그러면은 어느 정도 좀 얘기를 다르게 할 수 있겠지만은, 근데 지금 그렇게 올라가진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것만 놓고 판단하라고 하면은 저는 여기가 바닥으로 만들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것만 놓고 봤을 때는. 그래서 좀 최소한 이 직전에 지지선까지는 좀 올라가 줘야, 십 점 오 원대 라인까지는 좀 올라가 줘야, 그래야 이제 좀 여기를 바닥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조건이 발생이 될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것만 놓고 판단하라고 하면은 저는 여기가 바닥으로 만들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더군다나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 인하에 대한 논의는 구월 에프오엠씨밖에 없어요. 뭐 물론 칠월에 씨피아이가 있기는 있는데 그거 가지고는 바닥이 만들어질 정도로 강력한 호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씨피아이 지수가 좋게 나와도. 그래서 저는 금리 인하에 대한 논의 에프오엠씨 정도는 돼줘야, 그래야 좀 바닥으로 만들어질 원동력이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팔월 말까지는 저는 코인 하락장으로 보고, 이 하락장에는 좀 치고 빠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엘프코인 드렸는데 엘프코인 이제 매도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칠월 칠일, 칠월 칠일 날 제가 엘프코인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목표가 육백이십육 원부터 분할 매도. 그래서 저는 세력 패턴 연구 결과 이십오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 칠월 칠일 날 드렸고, 그래서 육백이십육 원부터 분할 매도.
그래서 여기서부터 분할 매도가 나갔고, 그러고 이제 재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단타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짧은 기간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코인 종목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나는 코인 이제 좀 묻어나서 상승률 좀 센 코인에 묻어나서 이십 배, 십 배 이런 수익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제가 알트코인 중에 왜 이 코인을 일 등으로 보고, 이게 대박이거든요, 얘네. 그래서 좀 묻어나가지고 십 배, 이십 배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뒤에 내용 이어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 코인 단타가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알트코인 불장은 분명히 옵니다. 그럴 때 이제 가장 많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 관련해서 저는 이거를 드릴 거거든요. 이 코인이 정말 대박인 게 뭐냐면은 여기서 세력들이 한탕 해먹었었던 거를 본전을 다 줬을 때 거래량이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여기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전혀 안 나갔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그리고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본전을 다 줬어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얘는 지금 알트코인 불장이 올 때 폭발하겠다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는 코인인 거예요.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는 이 고점들 대비해서 이제 많이 빠지고 그렇잖아요. 다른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많이 빠지고 그러고 나서 이거를 싹 다 회복을 했거든요. 심지어 거래량도 안 터졌는데. 그렇다는 것 자체가 힘이 어마어마하게 센 거고, 그냥 여기서 단순히 용돈벌이만 한 거예요. 여기 세력이 그대로 들어있다라는 거죠. 용돈벌이만 하고 여기까지 올렸는데 거래량 자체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주가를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린 세력이 매도한 흔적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알트코인 불장 올 때 얘가 상승률 일 등으로 봅니다. 저는. 그래서 충분히 이십 배 이상 가능하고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이십 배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십 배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코인 종목 요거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십 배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코인 종목이 뭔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십 배 코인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하고요.